자, 지난 시간 가로 10줄, 세로 10줄 라인을 이용해서 도표 짜는 것을 잠깐 해봤는데요. 이런 거 왜 배우나? 다시 한번 이것도 아트컴피티 아카데미에서 개발해서 책으로 냈던 예제들인데요. 여기 봐도 이게 내가 생각하는 차트를 디자인할 때 굉장히 적합한 그런 방법들이 필요한데요. 이런 식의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도표 짜기 형태로는 이런 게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도표 짜기도 좋지만 좀 더 다른 각도에서도 얼마든지 원활하게 차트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로 라인, 세로 라인을 이용한 이런 차트 그리기 같은 거 많이 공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곡선을 이용하는 거, 그러니까 원호를 이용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 이용해서 보다 색다른 맛의 미감을 창출해내는 그런 도전도 필요한데요. 너무 정직한 그런 것보다는 때로는 이런 식의 색다른 맛을 연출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원호를 이용한 또 정렬기법 이런 것들도 배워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원호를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원호인데요. 이게 사이즈를 한번 잠깐 보면 10.61cm네요. 자, 됐고 얘들은 15cm 좋아요. 자, 그러면 15cm짜리를 먼저 만들어 줍니다. 15cm 됐네요. 컨트롤 DD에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번째를 대략 놓고 원호는 이쪽 홈에 이쪽 그리기 도구에 있겠죠. 자, 원호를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일단 빙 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요 사이즈를 아까 10cm 정도는 해도 충분하니까요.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게 정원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적정하게 하나를 내려주시고, 자, 됐으면 내려주시고, 포획을 라인 포획을 한 다음에 정렬에 맞춤에 왼쪽 맞춤, 자, 맞춤에 세로 간격 동일하기를 하고, 자, 이 넘어갔네요. 자, 다시 해야 되겠네요. 자, 이 라인을 정해서 맞춤에 세로 간격 동일하게 하면 이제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가시가 안 생기게, 여기 가시가 안 생기면 안 되겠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 이동을 해야 이런 게 그 잔잔한 그 테크닉들이에요. 이렇게 그냥 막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 간격. 물론 정리를 하면 되고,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방향 키를 누르면 좀 더 정밀하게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지만 Shift 키를 누르면서 툭툭 갖고 가는 게 좋겠죠. 자, 됐으면 얘를 하나, 둘, 셋, 넷, 대략 5개를 옮겨 놓은 다음에 요 간격 틀리죠. 그러니까 Shift 키를 누르면서 요거를 이렇게 그 원호만 다 선택한 다음에 정렬에 가로 간격 동일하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좀 잘못된 부분은 그 살짝 이렇게 맞춰주면 정확하게 맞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그 아까 같은 디자인, 다시 한번 볼까요? 이런 것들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당장 이걸 도전하면 굉장히 어렵겠지만 저런 기초 단계를 차분하게 밟다 보면 어느새 이런 것들이 그냥 눈에 들어오고 간단하게 작업을 완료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이런 정렬 기법을 이용하는 방법들, 이런 건 또 어떻게 하나, 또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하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나, 예제와 함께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